안녕하세요. 킴의 다육생활입니다. 자, 여기 지금 날씨 2시 반 정도 됐습니다. 며칠 전만 해도 2시 반 되면 나올 수 없죠. <laughs> 그런데 지금 온도계를 보니까 28도가 조금 넘고 오늘은 그래도 햇볕이 없이 마치 약간 차광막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지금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노출 상태로 이렇게 있습니다. 얘들을 이렇게 쳐다보다가 참 니들 참 애썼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더운 날씨에 견디고 <laughs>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참 기특하기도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잠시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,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잠깐 보여드리고 요거 이제 보시면은 덴트라잼이거든요. 덴트라잼이 너무 많이 웃자라고 듬성듬성 지금 요 목대를 보면 굉장히 좀 오래됐습니다. 오래됐는데 원래는 이게 너무너무 그 날씨 관계로 인해서 많이 아이들이 웃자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 시래기 위에 이렇게 얹어 놓고 이게 굉장히 대품이었습니다. 대품이었는데 너무 얘가 이제 그 자구도 많이 내더라고요. 그래서 막 여기저기 막 분리시키고 그렇게 하기도 했는데요. 이게 너무 웃자라고 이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이 막 알아서 떨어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유 잘 됐다. 웃자랐으니 적심도 하고 싶었는데 잘 됐구나 하고 내버려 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햇볕을 못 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밖으로 나와갖고 처음부터 이렇게 적응을 하면 안 되니까 지금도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웃자라 갖고 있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차광막을 해갖고 이렇게 계속 뒀더니 이제 적응이 돼 갖고 또 이제 차광막을 안 하는 상태로 지금 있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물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아이고, 얘가 참 예뻐야 될 텐데요. 여름 동안 고생을 많이 한 덴트라 잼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 자구 떼갖고 이렇게 심은 건데요. 에보니 자, 원종 에보니 삼방금이었습니다. 원종 에보니 삼방금에서 자구를 떼갖고 여기에다 이렇게 아주 쬐끄만 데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요 아이들 둘이가 <laughs> 사이좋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요 꼬맹이 화분이 자꾸만 예뻐지기 시작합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보면은 덴트라 잼입니다. 덴트라 잼이 이렇게 웃자랐지만 요 쬐끄만 화분이기 때문에 아주 귀엽고 깜찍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 아이들 이렇게 이제 쬐끄만 화분에 이렇게 심어놨더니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적심을 하면 더 예뻐지겠지만 조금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. 아주 소주잔만한 요런 화분에 이렇게 소담하게 담겨 있는 모습이 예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아이가 TM인데요. TM이 이제 굉장히 두수가 많은 한몸 군생입니다. 이렇게 한몸 군생인데 요 아이도 자구를 굉장히 많이 내는 아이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요 화분에서 이제 옮기고 그러면은 좀 물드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옮기지 않고 그냥 이 풀분 그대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잘 자라고 있는데 그동안 물이 빠져갖고 초록이 초록이었었는데 날씨가 조금 달라진다고 그래도 여러분 살짝 살짝 물이 들어오는 느낌이 있죠. 굉장히 몸값이 저렴하지만 굉장히 기대하는 아이입니다. 군생이라 원래 좀 다져지면 많이 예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요 아이 휴밀리스인데요. 휴밀리스가 이게 지금 만져보면 돌덩이 같습니다. 이게 다육맘들이 가장 기분이 좋을 때가 이렇게 만졌을 때 아이들이 돌덩이 같이 땡땡한 거, 그거는 정말 건강하다는 얘기거든요. 그런 상태를 좋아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요 아이도 아마 작년에도 굉장히 물이 예쁘게 들었었는데요. 지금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제가 요런 긴 화분에 이렇게 많이 심어 놔갖고 어쩌면 좀 둥근 화분에 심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요. 이렇게 휴밀리스가 예쁘게 물을 들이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요 환엽 라밀라떼, 환엽 라밀라떼가 작년에 정말 얼마나 예뻤습니까? 정말 제가 본 중에서 제일 예쁜 아이가 우리 집 환엽 라밀라떼 같았습니다. 너무너무 색이 너무너무 예뻤고 수형도 굉장히 예뻤었는데요. 원래 또 자구를 좀 더 달아갖고 더 예쁠 것 같습니다. 조금 있으면 속속 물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환엽 라밀라떼가 아마 한 5두 정도 됐었는데요. 지금 두수가 굉장히 많아졌죠. 요런 아이들은 다 다시 생긴 겁니다. 네, 환엽 라밀라떼 생각보다 여러분 굉장히 예쁩니다. 여러분도 혹시나 아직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아마 많은 아주 아주 예쁜 색을 보여줄 겁니다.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근데 요새 잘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환엽 라밀라떼였습니다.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. 황홀한 연꽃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렇게 황홀한 연꽃도 이제 좀 물이 살짝살짝 들어오는데, 저는 물이 막 갑자기 빨개지고 이거보다가 이렇게 어딘가 모르게 노릿노릿해져 가면서 이렇게 색깔이 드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아이가 약간 가쪽으로 약간 노릿하면서도 약간 뭐라 그럴까, 약간의 주황기 그런 게 있죠. 황홀한 연꽃 아주 예쁩니다. 네, 황홀한 연꽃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 요 아이가 이제 멕시칸, 얘가 이름 뭐더라? 그런데요. <laughs> 그렇대. 멕시칸 골든 시서거든요. 근데 얘가 ip장이 거뭇거뭇거뭇하면서 아주 예뻤었는데 계속 ip장이 이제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. 그런데 아이가 뭐 힘이 없거나 좀 한목에 다 떨어지면 제가 이걸 뽑아갖고 정리를 했을 건데 그렇지는 않고 뭐 이렇게 굉장히 싱싱하면서도 그 검은 점 같은 게 있어갖고 이제 어저께 요렇게 보이시나요? 지금 제가 잘 안, 화면상으로 요렇게 까만 점 이런 게 있어갖고 요게 혹시 곰팡이균 때문에 그런가 싶어서 어저께는 살균제를 좀 했습니다. 좀 지켜봐야 되겠죠. 한 번 더 할 생각입니다. 살균제를 지금 살균제를 타놨기 때문에 이제 한 번 더 살균제를 해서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모든 아이들이 다 깨어날 시기잖아요. 근데 요 이제 화이트 그린이 요 아이를 첫물을 줬습니다. 첫물을 주고 난 다음에 요 아이도 마찬가지 첫물을 주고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또 물을 한번 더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딘가 모르게 이제 잠에서 깨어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요 아이는 제가 재작년에 아이들이 다 무너져 갖고 이 로제트 한 개 한 개 전부 다 딱 각몸입니다. 각몸으로 이렇게 심어 놔 갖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이제 분지하려고 요런 것도 있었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심어 놨었는데 여기서 또 시원찮은 애들이 있어 갖고 또 이쪽으로 옮겼는데요. 요 아이들도 지금 다 살아나 갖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화이트 그린이 가을이 되면 별 모양의 그런 예쁜 모습이죠. 이제 잠에서 이제 깨어나서 물 좀 먹고 그러면은 좀 풍성해지면은 굉장히 예뻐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축전을 제가 이제 화분이 원래 이 색깔이 아니고 다른 색깔이었었는데요. 어딘가 모르게 웃자라 있었고 또 물을 주면 너무 쪼글쪼글쪼글, 지금도 마찬가지 쪼글쪼글하죠. 이렇게 쪼글쪼글하기 때문에 제가 요걸 뽑아 갖고 요쪽 화분으로 다시 심었습니다. 심었는데 이제 심고 난 다음에 방제해 줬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분지는 다 끝났고 조금 제가 얘를 깊이 묻어줬습니다. 근데 그 뽑아 보니까는 제가 흙을 굉장히 박하게 쓰긴 썼는데 이 물마름이 너무 좋아갖고 제가 이제 얘가 자꾸만 이렇게 쪼글거리고 물을 줘도 막 아이들이 금방 펴졌다가 금방 또 쪼글거리고 그래서 병이 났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뽑아보니까 그게 아니고 상토 성분이 너무 적어갖고 거의 막 한 90%가 마사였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이들이 물마름이 너무 좋아갖고 물이 너무 말라갖고 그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조금 저번에는 조금 위쪽으로 이렇게 심었잖아요. 근데 이제 이번에는 좀 아래쪽으로 좀 묻어줬습니다. 밑에를 묻어주고 요 중간중간에도 이제 좀 흙을 좀 집어넣어 갖고 영양가가 좀 가도록 해줬고, 이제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뽑아보니까 뿌리가 좋으니까 좀 안심이 됐었고, 지금 이제 약간 또 쪼글거림이 있는데요.
한 일주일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물을 주면 아이들이 이제 정말 예쁘게 통통하게 그렇게 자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런 아이들 화이트 그린이랑 축전 그 외 아이들 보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마이크 제가 워낙 소리가 적다 그래서 또 이 베란다라서 뭐 지나가는 차 소리 이런 거가 나기 때문에 오늘 좀 마이크를 끼고 했는데 지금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아유, 들어가겠습니다.